되니까.
어, 여기가 엘에이치 십칠 단지 행복주택입니다. 이쪽이 고깃집 상권으로 조금 그래도 괜찮습니다. 밤에는. 근데 지금 몇 시죠? 열 시 반이면 벌써 다 좀 한산한 느낌이 드네요.
아까 저기서 먹고,
여기 제주관 저 장사 잘 돼요.
예, 열, 열댓 명이 먹고 나와가지고 있다가 찢었어. 아까 걸어갔던 사람들이랑 그 사람들이랑.
여기요. 어, 그러니까 이쪽 라인이 그 삼성 엔지니어링이 저기 있거든요. 저 안에 있어요. 지금 주차장 오기 육기 부지 안에.
음.
음, 음,
저기 언제 빠질지 모르겠지만 저기에 쿠폰 식권이 하루 이만 팔천 원을 써야 된대요. 무조건. 그래서 예, 하루 이만 팔천 원.
한 사람당 이만 팔천 원.
음, 음, 음.
그래서 여기에 이쪽 라인에서 회식 같은 것도 많이 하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쪽에 또 고깃집이 좀 생겼어요. 한번 가보실까요? 근데 제가 여기 좀 많이 고기를 먹어봤는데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 이쪽 고삼식당이나 이런 데가. 근데 저 제주가는 좀 맛있더라고요.
어,
예. 그리고 여기 안에 고덕 한우집 있거든요. 거기도 맛있기는 해요.
냉,
원래 이 시간에 원래 술을 많이 먹을 시간인데.
사람이 없네 그럼.
그러니까. 아, 먹는 사람이 이- 있긴 있네요. 아, 아, 열 시 정도 되면 다 문 닫고 가나 보다.
음,
열로 왼쪽, 왼쪽. 옛날엔 여기가 저기 고덕 한우 저 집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최근에 여기 냉삼집 생겼고 요 라인으로 쭉 먹을 집이 생겼어요. 근데 여기서 저, 저 담고 맛있어요.
담고.
예, 담고 저기 삼겹살 맛있, 맛있어요. 저기에 지금
어? 벌써 문 다 닫았네. 왜 이래 빨리 문 닫지? 장사가 안
어디죠? 저기는 저거요. 저기 모터사이클
음, 음, 음.
차, 오토바이 수리점.
네.
오토바이.
네. 한 열 시 정도까지밖에 안 하나 보다.
그러게.
아, 요새 야간 작업이 없나 봐요. 그래서 그런가? <laughs> 모르겠네.
와, 그러면 장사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시간밖에 안 된단 말인데.
아니야, 아니야. 오늘, 오늘, 오늘 하루 보고 얘기하면 안 되고, 예,
네. 근데 일단 여기에 지금 이렇게 상권이 생겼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었는데.
음,
여기 저기 돈장이라고 있거든요. 저기 돈장님이 만든, 만든 데인 줄 알았어요.
음, 돈장.
요새 보드, 보드 안 팔고 저기서 저기 참숯구이 파나 싶었어.
그래서
옛날에 저 고기 불판으로 많이 썼는데.
아, 그죠.
처음에.
촌에 저거 말고 스마트락 그러나?
음. 옛날에 그 몸이 그래 안 좋은 건데.
그래 안 좋은 건데 거기다가 저기 막 호일 깔고 거기다가 그래가지고
<laughs> 어, 맞아.
그게 그게 맛있었어요. 그리고
응.
맞아.
이거 여기 지금 이쪽 보시면은 은근히 이쪽 라인도 여기 걸어가 갈 수 있는 상권이 있어서 그런 건지 몰라도 이쪽 라인도 조금 생겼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점점점 이렇게 늘어나는 추세인 것 같아요, 이쪽이.
이렇게 밀고 들어가더라고요.
예.
응. 그다음에 첫 라인을 먼저 채우고 그 다음 라인 채우고 그 다음 라인 채우고 그런 식으로.
예. 예. 예전에 그때 생각나요. 저기 맨 끝에 에스비씨 있잖아요. 그 지산 있는데 그쪽 상권이 조금 활성화가 슬슬 시-, 되기 시작하면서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지금 이어지는 거거든요.
예.
특성 괜찮다. 만 원에 삼겹살 백 그램에 공깃밥, 된장국.
음.
삼겹살 정식이죠. 음. 안 돼요. 그렇지.
어, 형 오늘, 오늘 왕꼬치 먹을까요? 맥주에? 어씨, 아이 배가 좀 꺼져야 되는데. <laughs>
응, 고추가 왕은 아닌데.
아, 이쪽이 보면은 여기서부터 보면 일 층이 다 상가가 다, 예, 그쵸.
비어 있네요.
이 택지가 다 여기 다 비어 있는데
음.
아, 아까 공부를 추워.
보면은 그래도 여기 숙소는 싹 다 나갔을 거예요.
공부를 되게, 되게 이쁜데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어, 비싸게 줬다 여기는. 이거를 라운드 주는 거라는데 이 라운드 짓는 게 의외로 안에서 먹는 그 뭐지 평형 잡아 먹는 거예요.
네.
그리고 좀 더 까다롭고 비싸다고 들었어요.
맞다. 음.
뭐든 이쁘게 지으면 더 비싸.
여기입니다. 제가 고, 보고 있는 데가 여기 앞에 공원 있잖아요.
예.
공원이 있고 저기도 옆에.
배달포차 앞에
예. 아, 이거, 이거 공개하면 안 되는데.
공개 안 하면 되죠.
아니, <laughs> 또 찍,
나중에
어, 휴대폰, 휴대폰 들고 있으면 되지.
아니, 찍었는데 또 이제 올려야죠.
아, 여기?
<laughs>
여기입니다. 또 밤에 오니까 또 괜찮네.
여기 전시 술, 술 까고 있겠는데 보니까.
여, 여기
오, 여기서 술도 까고, 어, 저기서 술 마시는 사람들 많겠다.
신고당하고, 어, 신고당하고.
신고야 뭐 많이 하겠지.
경찰차 내오고 싸움 나고. 별로 안 크다.
이게 가로로 쭉 길어요, 여기까지가.
저 끝까지는 아니잖아.
저, 저기 끝까지예요.
끝까지라고?
예. 칠십칠 점 칠 평. 여기까지인가 그럴걸요. 여기 지금, 여기 지금 이 건물 여기 있죠. 아, 여기 안 보인다?
차라리 가로로 긴 거는 좋아. 건물 진 건축 건축하는 게 훨씬 더 좋아.
그러니까 이렇게 보고 이게
어, 여기까지네. 길, 여기까지 맞네.
어, 여기까지는 막 그거 맞네.
길잖아.
네, 기, 기네요.
그래서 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쪽으로 쭉 길게 한다든지 아니면 이쪽으로 길게 한다든지,
이쪽으로 붙여야지. 이쪽으로 길게 하고 튀었으니까 다
그죠? 이쪽을 길게 해가지고, 예, 꽤 테이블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이게 대지 면적이니까,
아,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주차장이 있어가지고 좀 깜깜한 건 없네.
음. 만약에 나중에 지을 때도 이쪽으로.
예, 코너 땅 괜찮죠?
네.
그러니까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인근에 다 여기 숙소란 말이에요. 안성국밥이야, 안성국밥. 그래서 아침에 더 장사하면 되죠. 아침밥 먹으라고. 딱 여기 있네, 이런, 이런 케이스. 딱 <laughs> 우리를 밝게 비춰주네요. 이걸 이제 개조를 다 하더라고.
아, 음,
이 컨테이너 하우스로 만든 카페라든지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맞아, 있어요.
그런 방식으로 저기 하면 되지.
음.
여기 내 땅. 아, 그죠?
길쭉해서 나쁘진 않은데
와보니까 낮에는 좀 답답했는데,
세로로 길쭉해버리면 문제가 되는데 안 나와.
예.
근데 가로로 길쭉한 거는 얘기했듯이 포베이가 나오고 이쪽은 차라리 긴 게 나아.
예. 오늘 일단 지금 야간 로드뷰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중간하게 그래서 그래.
다행이다. 방금 욕한 거는 안 지켰다. 아무튼 여기가 지금 참 적절하게 공원이 있고요.
놀이터.
일로 가보면은, 그러니까 이쪽 나가면 바로 이 단계 가는 길이에요. 여, 여, 여,
아, 여기
음, 알아요.
이렇게 길이.
뭔지.
와봤었다. 예전에.
응, 뭔지 어딘지 알아.
예.
놀이터 구경하러 한번 왔었어.
맨 끄트머리에 그 카페 있고 맞은편에 주민센터.
아, 펀치 기계 놔두면 지금 민원 들어오겠는데.
아니, 그거 내 땅에 내가 기계 허가 내고 하는 건데 뭐가 문제예요?
밤에만 안 하면 되는데 이제 문제는 술 먹고 차니까 술 먹고 밤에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야.
하나 때려 먹어.
그리고 여기도 다, 여기도 다 노상 주차장이 여기도 따지고 보면은.
일반 상업 지역이라든가 다 술 맞아. 어,
그러니까 나쁘진 않아. 근데 이, 이, 낮에 보니까 이, 이 차가 안, 안 빠지더라.
안 빠져요. 거의 안 빠져.
<laughs> 예.
장기 주차
그러니까 여기서 놔두고 그냥 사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회사 다니다가 걸어 다니, 다니다가 주말에나 차, 차 타고 가는 거지.
음. 예. 저기 보이죠? 저기 주차장.
아, 네네.
저기, 네, 저희 우리 방송을 보고 저기 주차장 부지 그 땅 주인이 오늘 연락 왔었어요.
어, 네.
내가 달팽이 소장님인 줄 알고.
아,
저기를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자기가 좀 고민이어가지고. 근데 지금 저 무인 주차장 저 돼 있거든요.
아, 음,
달팽이입니까, 우리가?
아, 저, 저한테 전화 자주 와요. 다 달팽이인 줄 알고 제가.
이제 바꿔 이름 골뱅이로.
<laughs>
한 개 해, 한 개 더 해, 골뱅이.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저 끝에서 왔는데 이쪽도 반대편에서부터 이제 상권이 시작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나쁘지 않아요.
여기는 오 기, 육 기가 들어가야지 이제 제대로 된 빛이 발, 발할 곳이라.
그지. 그래서 지금 칠월 달부터 좀 사람들 많이 모집된다 하잖아요. 칠월 달부터 그 뭐라 그러더라? 팀장급을 뽑고, 팀장급 뽑은 다음에 이제 사람들 막 와구자구 하는데 팔월, 팔월, 구월부터 이제 피크라고 할, 할 거라더라고요.
음, 네.
제가 볼 때는 이쪽도 나쁘지 않다. 지금 이렇게, 지금 이게 주차 대수 봐요. 다 사람이 산다는 거거든.
그럼 주차장 하시, 운영하시는 분은 딱 많이 피었네. 그럼 다 신고해야지.
그러네.
매일매일 신고해야지.
그래서 그 주- 그분이, 아니 그래서 그분이 고생이 고민이 많으셨구나.
그러지 마. 힘들어.
응.
아 이번에만 이번에 만들었겠죠 이분이.
그러니까 이거를 다 신고를 해버리면 다 돈이, 신고한 게 다 돈이잖아.
안 오죠.
아니, 이게 신고를 한다 하더라도 신고 안 하더라도 솔직히 찾을 데가 없어.
행정력이 그렇게 뭐. 예.
이거 말고 찾을 데가 없어가지고.
아, 잘 해놨다. 이건 주차장 허가가 났나 보네.
저 바로 앞에 저 리슈빌 보이잖아요. 주차 빌딩 같은 거 세우면 안 되나 여기? 주차장 부지인데?
수정 부지는 아니죠.
여기 주차장 부지래요. 여기가.
아, 처음부터?
예, 예.
그럼, 아, 그러면
주차장 부지로 분양 받았대요. 그러니까 우- 우리가 이 택지 사가지고는 주차장 못 올리잖아요.
못해요.
예. 근데 이,
밑에 주차장.
왜냐면은 여기는
어.
예.
여기 지구 단위 계획 묶여있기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내 생각에 이거 주차장을 가장 이 층, 삼 층으로 주차 타워로 만들어 버리면 안 되나.
우리, 우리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돼요, 가능해요.
일 층에 상가, 이 층 주차 상가, 삼 층.
예.
그런, 그런 부지는 아니에요.
다, 아니요. 다 지금 그 부지예요.
그죠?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 주차장, 삼십 퍼센트 근생.
음.
근생 가능한 부지.
형 저기까지만 가- 한번 가보시죠.
어, 그, 그,
일로 가실래요? 절로 가실래요?
일로.
하루 삼만 원 주차.
그래서, 그, 그래, 그래서 안 온다. 저기,
너무 비싸다.
<laughs>
여기 맞은편에 뭐 주민센터 생긴다 그랬었는데.
어, 어, 성, 성당 옆에 맞아요.
성당 옆에. 예, 예.
예, 예.
여기, 여기 나가면 성당이잖아, 이제.
동상. 예. 예.
아, 성당. 와.
그래서 저는 이게 저쪽에 아이템만 좋은 거 갖다 놓으면은 아무튼 배달 상권으로도 일, 이 단계를 다 아우를 수 있잖아요.
음, 음.
방사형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그리고 요 블록만 보더라 해도 솔직히 이 다가구가 얼마나 많아요.
음, 다, 그, 많이, 엄청.
여기 지금 고기, 고깃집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쪽도 다 상권들이 이제 입점을 하더라고요. 이런 데가.
음.
여기 바로 옆에 무슨 커피숍 하나 있을걸요?
맨 끄트머리.
여기는 삼겹살집이고 저긴 김치찌개집이고.
그럼 한번 사이클 한번 돌아야지. 이게 지금 안 일어나서 지금 힘드실 것 같아.
다시 좀 성당을 좀 더 크게 졌지 왜 저렇게 작게 져가지고.
후지가 저밖에 안 돼.
저기도 지구단위 묶여 있나 보지.
<laughs> 맞아. 그쵸. 아, 저기서도 가려면 제법 거리가 되네.
조금 걸리죠.
예. 아무튼 이렇습니다. 오늘.